여기는 인제 서킷입니다. 어, 오늘 맥라렌 track day가 있대요. 맥라렌 오너들만 초청받아서, 저는 맥라렌 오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영상에서 맥라렌이 너무 많이 나와서 마치 마치 오너인 양 보였나봐요. 그래서 초청을 받았거든요. 어, 저만. 아, 아침에 왜 이렇게 안개가 많이 끼고 하는지. 자, 어쨌든 오늘 재미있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.
Last night, I saw your arms around somebody. I never thought it'd be so hard, yeah. Even though I'm the one that broke us, broke us apart, yeah. Now I'm seeing her, watching you, never felt so lonely, babe. I wanna be there next to you. I keep missing us, miss your touch, missing your body, babe. Tell me what I'm gonna do. Come back to me, come back, baby.
이 차량들이 다 오늘 맥라렌에서 깔아놓은 차량이 아니라 오너들 차량이에요. 그래서 직접 오너들이 자기 차량 몰고 track을 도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의미가 굉장히 있죠. 내 차를 가지고선 track을 도려고 하는데 track을 통째로 맥라렌에서는 빌려주고, 그래서 네 차 가지고 들어와서 하루 종일 놀아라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여기 깔려있는 다른 차량을 타게 되면 어, 차량의 특성이 조금씩은 다 다르니까 잘못하면 또 사고 날 수도 있고 차에 적응하는데 오래 걸릴 수도 있고, 그런데 본인이 본인 차량을 가져와서 이렇게 서킷에서 마음껏 어, 탈 수 있다. 아씨, 이건 정말 맥라렌 아니면 할 수 없는.
For everything, come back to me. Tell me, do you think back on how we part?
갑니다. 타러 갑니다. 칠이공 탑니다. 아, 드디어 서킷에서 칠이공 탄다. 소원이었는데.
I wanna be there next to you.
어, 지난달에 말레이시아 세팡에서 에프포 탔잖아요. 물론 얘네들은 양산차기 때문에 에프포랑 비교하면 안 되는데, 마치 내가 지금 다시 응? 세팡 서킷에서 에프포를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주는데 주행하는 데 있어서 와, 이거는 말도 안 돼요. 진짜 track을 우-, 특히 이제 코너로 돌아 나갈 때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차와 내가 하나가 같-, 하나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편해. 그리고 미션 반응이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즉각적이야. 너 에프포 타봤지? 아니 저 엠포 여기서 타봤지?
네.
완전 다른 차일 거야. 와, 무슨 차가, 와, 차가 이, 이런 맥라렌은 정말 track에서 타야 되는 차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진짜. 네, 또 타고 싶어요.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맥라렌 대표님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영상에는 벌써 두 번째 나오십니다.
그쵸.
<laughs> 너무나 친근하고 익숙한데, 아, 오늘 서킷 행사 너무 좋아요.
감사합니다.
하, 어떻게 이렇게 오너들을 위해서 이렇게 서킷을 통째로 빌려주신 거죠?
아이, 이렇게 해야지 즐겁게 타죠.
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.
안전하고, 예.
아씨, 이 기회에 제가 빨리 맥라렌을 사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빨리 사야 될 것 같은데? 아, 진짜로? 아, 대표님이 직접 갑시다라고 했으니까 안 살 수가 없고, 그거 좀 생각해보고. 근데 왜 대표님은 안 타세요?
저요?
네.
타고 왔습니다.
아, 타고 오셨어요?
아니, 좀 계속 타고 있었습니다.
우리나라 맥라렌도 그런데 미국에 계셨잖아요.
예.
미국에서 맥라렌은 어때요?
미국에서 맥라렌이요.
네.
맥라렌 특히나 이제 그 서부랑 동부에서 많이 탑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최근에 텍사스로 그 본사, 미국 본사가 텍사스로 갔어요.
네. 네. 아.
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제 주- 그 텍사스도 굉장히 중요한 시장으로 보고 지금 잘 지금 퍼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
아. 맥라렌이 빨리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막 많이 많이 팔려서 막 세나도 막 <laughs> 아, 대표님이시니까 세나 한번 타게 해주시겠지 뭐. 집에 계실 거야 분명히. <laughs> 자, 오늘 이천십구 년 여기 맥라렌 트랙데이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오늘 하루 되게 재밌게 즐겼고요. 어, 지금 여기 보이는 이놈, 어, 한 세 번 정도 탔나요? 어, 서킷을 계속 돌았고, 그 다음에 육백 엘티도, 그 다음에 오칠공도 슬라럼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, 새 차량 오칠공, 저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칠이공과 그다음에 육백 엘티, 그다음에 오칠공, 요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모델인데 이 세 가지가 어떻게 좀 다른가. 서킷에서 저희가 사실 공도에서 느껴보기에는 어, 얘네들의 진정한 성능을 알아보기가 힘들죠. 일단 일단 어, 제가 맨 처음에 오칠공을 탔을 때는 오칠공은 편안합니다. 말 그대로 약간의 어떻게 보면 지티카의 개념을 달고, 물론 지티카라고 말하진 않지만 어, 그런 개념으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오칠공 같은 경우에는 슬라럼을 할 때 굉장히 스무스하게 돌아나가는 기분이었고, 서킷에서 돌아갔을 때 아, 뭐, 뭐 아무리 엔트리 모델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뭐라 그럴까, 이런 서킷에 또 어, 충분히 일상에서도 즐길 수 있고 서킷에서도 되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차량이 오칠공이었다면 육백 엘티는 완전히 야수였어요. <laughs> 야수, 괴수. 영상을 보셔서 알겠지만 소리부터 시작해서 어, 완전히 오칠공하고 생김새만 비슷하지, 솔직히 저희 같은 사람들은 디테일적으로 들어가면 완전 다르거든요. 완전 또 성능이나 이런 부분도 굉장히 다른 차였고 굉장히 하드코어한 차였던 게 바로 육백 엘티였습니다. 육백 엘티 탈 때가 제일 어떻게 보면은, 어, 신났었던 것 같고, 바로 이 차량 제가 얘기했었죠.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 차량을 서킷에서 칠이공을 꼭 좀 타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오늘 바로 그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. 요놈만 제가 세 번을 탔어요. <laughs> 이건 제가 앞에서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음, 얼마 전에 세팡 서킷, 그리고 작년에 창 서킷에서 우리 포뮬라 포 아니겠습니까? 그 트랙에 어, 특화되어진, 바로 그 서킷에 특화되어진 바로 그놈을 몰고 막 다니고 했었는데, 얘를 타면서 왜 자꾸 걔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. 아, 물론 걔만큼 서킷에 특화된 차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. 근데 일상 용도로도 충분히 쓸 수 있으면서 서킷에서는 이거만큼 빠른 차가 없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계속 전달해 주는데, 되게 재밌는 건 편안합니다. 엄청나게 빠르고 미션 반응이 말도 안 되게 정말 딱딱딱 붙는데 편안해요. 육백 엘티랑 오칠공을 탈 때 이만큼 편안하지 않았거든요. 엄청난 성능을 가진 놈이 편안함까지 갖추고, 보시면 알겠지만 <laughs> open airing까지 되고 이쁘고 문도 위로 열립니다. 이건 무슨 제가 맥라렌 홍보대사가 된 것 같기도 한데, 아, 이만한 차량, 모든 팔방미인 차량이 다 있었던 게 바로 어, 칠이공 에스 스파이더 모델이었습니다. 어, 서킷에서 얘를 몰 수 있었던 게, 사실 일반 사람들이 칠이공을 소유하기도 힘들지만 그걸 가지고 서킷에 와서 또 몰아보기도 힘들잖아요. 그리고 내 차면은 이렇게 막, 어, 하드하게 몰 수도 없는데 남의 차니까 <laughs> 충분히 성능을 뽑아낼 만큼 했는데, 아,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. 제가 정말 좋은 차 경험해서 너무나 즐거웠고, 아, 배고프니까 밥을 또 먹고요. 앞으로도 이런 서킷에서 행사가 있을 때 차량의 정말 극한의 한계까지 몰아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차에 대해서 재미있는, 차에 대해서 정말 진실한, 그리고 차에 대해서 되게 순수한 느낌을 잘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 버튼, 그리고 알림 버튼. 음, 저도 이제 구독자의 노예가 됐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Last night, I saw your arms around somebody. I never thought it'd be so hard, yeah. Even though I'm the one that broke us, broke us apart, yeah. Now I'm seeing her, watching you, never felt so lonely, babe. I wanna be there next to you. I keep missing.